이제 우리는 이렇게 외칩니다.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여러분, 다 같이 나와서 외쳐주십시오. 부정한 것을 보고도 모른 척 하신다면 여러분은 부정한 자들과 공범이 되는 것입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를 함께 외쳐주시는 성숙한 시민, 민주시민이 되어주십시오. 유권자 여러분이 외칠 때만이 이 나라의 정의가 바로 설 것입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이명박을
구속하라!
이명박을
구속하라!
이명박을
구속하라!
국정원을
해체하라!
국정원을
해체하라!
국정원을
해체하라!
김창건을
석방하라!
김창건을
석방하라!
김창건을
석방하라!
도대체 무슨 나라? 공무집행 방해 하나로 실형 징역 2년을 선고한다는 말입니까? 도대체 어디에 지구상에 어떤 나라가 명예훼손죄 하나로 실형 2년을 선고한단 말입니까? 이 나라의 법이 있기는 한 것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모른 척 하신다고 부정선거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 부정선거에 대해서 외치십시다. 이 폐악한 정권을 몰아냅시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박근혜는
퇴진하라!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이명박을 구속하라! 이명박을 구속하라! 이명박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명박을 구속하라!
이명박을 구속하라!